자, 안녕하세요. 론가입니다. 방탄커피에 대한 두 번째 영상인데, 1부 영상에서는 다른 조건이 다 똑같은 상황에서 방탄커피를 마시기만 해도 다이어트가 된다는 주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자, 1부 영상 내용 궁금하신 분은 오른쪽 위에 1부 영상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클릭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방탄커피를 마셨을 때 다이어트 효과를 경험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생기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부 영상에서 방탄커피가 자체적으로 다이어트 효과를 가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조건은 변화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방탄커피를 추가로 마시는 경우에는 다이어트 효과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걸 반대로 이야기하면 다른 조건의 변화가 생긴다면 다이어트 효과가 생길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가장 쉽게 효과가 생기는 게 식사량의 변화인데, 방탄커피는 마셨을 때 어느 정도 포만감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식욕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자, 이걸 활용해서 내가 원래 먹고 있던 식사량을 좀 줄이게 되면 식사량이 줄었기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이어트 효과는 식사량을 줄여서 생기는 거고, 방탄커피는 이 식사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는 얘기죠. 실제로 음식을 먹지 않는 단식 시간을 가져서 식사량을 줄이는 간헐적 단식을 하는 사람 중에는 방탄커피를 마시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간헐적 단식의 단식 시간을 지키는데 방탄커피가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식사량을 줄이지 않았는데 다이어트가 된 사람들도 있다던데요.
자, 식사량 이외에 다른 조건이 변하면 또 그것 때문에 다이어트 효과가 생길 수는 있습니다. 일부 영상에서 방탄커피를 마셨을 때 대사량이 증가하는 건 사실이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증가한 대사량으로 인해서 활동량과 운동량이 늘어나게 되면 활동량과 운동량의 증가로 인해서 다이어트 효과가 생길 수는 있어요. 방탄커피를 마셨지만 효과가 없다는 사람은 이것과 반대의 경우에 해당합니다. 식사량, 활동량, 운동량의 변화 없이 그냥 방탄커피만 마신 경우죠. 자, 먹기만 하면 살이 빠지는 마법 같은 음식이나 약이 있으면 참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약이나 음식은 없는 상황이에요.
저는 식사량이 적은 사람인데 방탄커피를 마셔도 효과가 없던데요.
자, 방탄커피를 마시기 전과 후의 식사량 차이가 중요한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식사량을 줄이는 다이어트로 어느 정도 체중을 줄인 다음에 체중을 더 줄이고 싶어서 방탄커피를 마시는 사람들이 꽤 있는데, 이 경우에는 방탄커피를 마셔도 그다지 변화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사량을 줄여서 생기는 다이어트 효과로 이미 체중이 줄어든 상황이고 그 뒤에 방탄커피를 마시는 거니까 다이어트 전과 비교하면 식사량이 줄어든 상황이긴 하지만 방탄커피를 마시기 전과 비교해서는 식사량의 변화가 없는 거잖아요. 이미 줄어든 식사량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다이어트 효과가 추가로 생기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물론 식사량을 더 줄인다면 다이어트가 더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 식사량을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 저칼로리 식단에 문제가 생기거나 비타민, 미네랄 같은 다른 영양소가 부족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자, 정리하겠습니다. 방탄커피의 다이어트 효과는 방탄커피 자체의 효과는 아니고요. 방탄커피의 포만감을 활용해서 식사량을 줄였을 때 나타나는 효과입니다. 자, 그래서 평소에 음식을 많이 먹고 있어서 식사량을 줄이고 싶은데 식욕이 너무 강해서 그게 힘든 사람에게는 방탄커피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많은 음식을 먹지 않던 사람이나 이미 식사량을 줄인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방탄커피가 그다지 효과가 없을 수가 있어요. 줄일 수 있는 식사량의 한계가 있으니까요. 방탄커피를 마시고 살을 뺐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무작정 마시기보다는 자신의 상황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생각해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방탄커피를 마셨을 때 생기는 포만감이나 식욕 감소가 중요한 것 같은데요. 그 효과가 점점 떨어지는 건 왜 그런 건가요? 방탄커피를 처음 마셨을 때는 포만감도 오래가고 식욕도 잡혔는데 계속 마시다 보니까 금방 배고파지고 식욕이 다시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방탄커피의 포만감, 식욕 감소 효과가 방탄커피를 오래 마시면 점점 줄어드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영상이 두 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다음 영상이 완성되면 오른쪽에 나오도록 해두겠습니다. 오른쪽 영상이 방탄커피 3부 영상이 아니라면 아직 영상을 만드는 중이니까 며칠만 좀 기다려주시고요. 이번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